국회에서 경남 국회의원 16명 중 4명은 산업통상자원위원회에 3명 은 국토교통위원회에 배정되었습니다. 정무위원회와 기획재정위원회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원회에는 각각 2명이 배정되었으며 안전행정위원회와 외교통일위원회 농림축산식품해양수산위원회에는 각각 1명씩 배정되었습니다. 예상결산특별위원회와 겸임상임위 를 제외한 14개 상임위원회 중 12개만 배정되었습니다. 이는 21대 후반기 국회에서 9개 상임위원회에 배정되었던 것보다 더 줄어든 수치입니다. 남해안 관광사업을 다룰 문화체육관광위원회, 독조문제와 노동현안을 다룰 환경노동위원회, 공공의료와 저출산 문제를 다룰 보건복지위원회, 교육 관련 문제를 다룰 교육위원회, 방위산업을 소관하는 국방위원회 등 현안과 관련된 상임위원회의 지역 국회의원이 한 명도 없는 상황입니다. 교통기반 시설과 공공기관 2차회전, 산업정책 등을 다루는 국토교통위원회와 산업통상자원위원회에서 정치력을 모으는 것은 가능하지만 지역현안에 대한 주도적 대응에는 한계가 있을 수 있습니다. 지난 4월 총선 뒤 경상남도가 균형 잡힌 상임위원회 배분을 정치권에 요청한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경상남도 관계자는 상임위원회 소속이 아니라도 지역구 의원이 지역별 현안을 챙길 수 있지만 국방위원회와 환경노동위원회, 문화체육관광위원회 소속 의원이 없는 점은 아쉽다고 밝혔습니다. 전북 의원들이 9개 상임위원회에 고르게 배정된 것과는 대조적입니다. 현안에 대한 조정과 미래를 위한 법 개정은 중요한데 우리나라의 미래가 특정 지역에서만 결정될까 걱정이 되는 상황입니다. 한편 22대 전반기 국회에서 경남의 3선 이상 중진 의원 8명 중 상임위원장 후보에 오른 것은 정무위원회 소속 윤한홍 의원단 한 명뿐이었습니다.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챙겨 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단지 뉴스 영상만 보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주 잘못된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4월 5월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지금은 반도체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썸네일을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반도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반도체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4월 말 시지트로닉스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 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4월 말에 시지트로닉스를 소개해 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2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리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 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에게 한번 사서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5638-209 똑같이 무료 추천급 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다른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